효리네 집에 따스한 불빛이 스며들던 첫날 밤, 고요한 행복 위로 낯선 그림자가 드리웠다. 산에서 내려온 들가의 소리에 잠시 긴장했던 것도 잠시. 지안과 효리 앞에 나타난 건 커다란 여행 가방을 든 한 여자였다. 그 여자의 얼굴을 본 순간 지안의 시간은 그대로 멈춰버렸다. 흐릿한 기억 속 자신을 떠나던 엄마의 마지막 모습과 똑같은 가방. 엄마가 많이 늦었지? 우리 딸, 엄마 많이 기다렸어. 다정한 목소리가 칼날처럼 날아와 지안의 심장에 박혔다. 수십 년 묵은 상처가 터져 나오는 소리 없는 비명. 효리는 영문도 모른 채 얼어붙은 엄마와 의문의 여자를 번갈아 보았다. 집 안을 가득 채웠던 온기는 순식간에 싸늘하게 식어갔다. 지안의 반짝이던 눈빛이 걷잡을 수 없이 흔들리고 있었다. 정적은 무겁게 가라앉아 숨조차 쉬기 힘들었다. 엄마라는 단어가 낯선 여자에게서 흘러나온 순간 효리는 자신의 귀를 의심했다. 단 한 번도 들어본 적 없는 존재 할머니. 그 존재가 지금 지안을 무너뜨리고 있었다. 단단한 성벽 같던 엄마가 금이 간 유리처럼 위태로워 보였다. 무엇부터 물어야 할지, 무슨 말을 해야 할지 알 수 없었다. 그저 엄마의 떨리는 어깨를 바라보는 것 외에는. 여자는, 정문희는 여전히 희미한 미소를 띤 채 서 있었다. 그 미소가 지안에게는 또 다른 상처가 되는 줄도 모르는 듯 지안은 간신히 입을 열었다. 누구세요? 기억을 지우듯 관계를 부정하듯 뱉어낸 차가운 한마디였다. 그 한마디에 비로소 문희의 얼굴에서 미소가 사라졌다. 새로운 갈등의 서막이었다. 다음 날 청해의 아침은 평소와 다름없이 밝았다. 하지만 지안의 세상은 여전히 칠흑 같은 밤이었다. 뜬 눈으로 밤을 새운 그녀는 누구와도 눈을 마주치지 않았다. 집을 짓던 열정적인 현장 소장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었다. 마치 영혼이 빠져나간 사람처럼 텅 비어 보였다. 정석은 그런 지안의 변화를 가장 먼저 알아차렸다. 사무소 창밖으로 보이는 효린의 집은 따스한데 그곳의 주인은 그렇지 못했다. 무슨 일이 있냐고 묻는 대신 그는 갓 내린 커피 두 잔을 들고 나섰다. 그리고 아무 말 없이 지안의 옆에 앉아 한 잔을 건넸다. 지안은 말없이 커피잔을 받아들었다. 따뜻한 온기가 손끝을 타고 천천히 퍼져나갔다. 수만 가지 질문 대신 침묵으로 곁을 지켜주는 사람. 그 무뚝뚝한 위로가 지금의 지안에겐 가장 절실한 것이었다. 그는 그저 함께 아침을 맞고 있었다. 효리의 마음도 무겁기는 마찬가지였다. 엄마의 감춰진 아픔을 마주한 충격은 생각보다 컸다. 답답한 마음에 농장 일을 돕겠다며 보현을 찾아갔다. 보현은 흙을 만지는 효리의 얼굴에 그늘이 진 것을 눈치챘다. 무슨 일 있어? 보현의 조심스러운 질문에 효리는 망설이다 입을 열었다. 어제 할머니가 찾아왔어. 처음 보는. 그리곤 지안과 정석의 모습을 떠올리며 나지막이 말했다. 아저씨가 엄마 옆에 있어주는데 꼭 첫사랑 같더라. 풋풋한 고백 같은 한마디에 보현은 피식 웃고 말았다. 두 분 진짜 첫사랑 맞을걸? 정말?
우리 아빠 그렇게 다정한 사람 아니거든. 보현의 말에 효리의 얼굴에 잠시 옅은 미소가 스쳤다. 어른들의 복잡한 세상 속에서 두 사람의 풋풋한 교감이 싹트고 있었다. 서로의 부모를 걱정하는 마음이 둘을 더 가깝게 만들었다. 집안의 공기는 살얼음판을 걷는 듯 위태로웠다. 문희는 딸의 눈치를 보며 머물렀지만 지안은 철저히 그녀를 외면했다. 과거를 들추고 싶지 않았다. 잊었다고 생각했는데, 아니, 잊기 위해 발버둥 쳤는데. 엄마의 등장은 굳게 닫아둔 기억의 문을 강제로 열어젖혔다. 어린 시절 홀로 감당해야 했던 무수한 밤들이 떠올랐다. 자신을 버리고 떠나던 냉정한 뒷모습이 눈앞에 어른거렸다. 그 기억은 여전히 지안을 올가매는 아픈 감옥이었다. 문희가 무언가 말을 걸어올 때마다 지안은 자리를 피했다. 더 이상 상처받고 싶지 않은 어린아이 같은 방어기제였다. 정석이 건넸던 커피의 온기도 딸의 걱정스러운 눈빛도 지금의 지안에겐 가닿지 못했다. 그녀는 스스로를 과거라는 감옥 안에 다시 가두고 있었다. 혼자만의 싸움이 힘겹게 다시 시작되고 있었다. 밤은 깊어지고 지안은 홀로 잠 못 이루고 있었다. 눈을 감으면 어김없이 그날의 풍경이 선명하게 떠올랐다. 비가 쏟아지던 날, 작은 손으로 엄마의 옷자락을 붙잡았다. 가지마. 목 끝까지 차오른 말을 삼키고 애원하는 눈빛으로 바라보았다. 하지만 돌아온 것은 차갑게 손을 떼어내던 감촉뿐이었다. 커다란 여행 가방을 끌고 뒤도 돌아보지 않고 멀어지던 뒷모습. 그 뒷모습은 어린 지안의 세상이 무너지는 소리였다. 왜 떠나는지, 어디로 가는지, 언제 돌아오는지 아무런 설명도 없이 그녀는 그렇게 세상에서 가장 큰 상처가 되었다. 그날 이후 지안은 감정을 표현하는 법을 잃었다. 기대하는 법도 잊었다. 오직 스스로 단단해지는 것만이 살아남는 방법이라 믿었다. 효리에게만큼은 그런 상처를 주고 싶지 않았는데 결국 자신도 엄마라는 이름으로 딸에게 아픔을 주고 있었다. 지독한 아이러니가 그녀의 가슴을 찔렀다. 결국 지안은 집을 뛰쳐나왔다. 숨이 막혀 견딜 수가 없었다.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른 채 정처 없이 걷는 그녀의 뒷모습은 위태로웠다. 그 모습을 멀리서 발견한 정석은 조용히 차를 몰아 뒤따랐다. 한참을 걷던 지안이 바닷가 방파제에 주저앉았다. 그때 정석이 다가와 자신의 겉옷을 벗어 어깨에 덮어주었다. 지안은 놀라 고개를 들었다. 밤바람이 차. 그는 여전히 아무것도 묻지 않았다. 그저 옆에 앉아 함께 밤바다의 파도 소리를 들었다. 한참의 침묵 끝에 정석이 입을 열었다. 애쓰지 마. 이지안은 그래도 돼. 그 한마디에 단단한 척 버티고 있던 지안의 눈에서 눈물이 터져 나왔다. 괜찮지 않아도 된다는 말, 애쓰지 않아도 된다는 그 말이 수십 년의 세월을 관통하는 가장 큰 위로였다. 정석은 말없이 자신의 어깨를 내어주었다. 엄마의 눈물을 본 효리는 마음이 복잡했다. 자신이 아플 때보다 더 아팠다. 엄마의 상처가 얼마나 깊은지 이제야 조금 알 것 같았다. 힘들고 아픈 거구나. 엄마도.
효리는 자신도 모르게 보현의 농장으로 향했다. 아름답게 핀 꽃들 사이에서 보현은 묵묵히 그녀를 기다려주었다. 엄마가 울었어. 그렇게 우는 거 처음 봤어. 효리의 목소리가 작게 떨렸다. 보현은 자신의 작업용 장갑을 벗고 효리의 손을 조심스럽게 잡았다. 투박하지만 따뜻한 온기가 전해졌다. 우리 엄마도 그랬어. 혼자 독일에서 나 키울 때. 처음으로 꺼내는 아빠의 이야기였다. 그땐 어른들은 다 강한 줄로만 알았는데 아니더라고. 서로의 부모가 겪었을 외로움을 공유하며 둘은 한 뼘 더 가까워졌다. 슬픔을 나누면 반이 된다는 말처럼 서로의 존재가 위로가 되고 있었다. 정석의 위로에 조금은 힘을 얻은 지안은 더 이상 피하지 않기로 결심했다. 다음 날 아침 그녀는 문희의 앞에 마주 앉았다. 왜 돌아왔어요? 수십 년 만에 처음으로 던지는 질문이었다. 원망과 그리움, 분노와 슬픔이 뒤섞인 목소리였다. 문희는 딸의 눈을 제대로 쳐다보지 못했다. 그냥 우리 딸이 너무 보고 싶어서. 변명 같은 대답에 지안은 허탈한 웃음을 지었다. 보고 싶다는 사람이 어떻게 한 번을 안 찾아와요? 미안하다, 지안아. 엄마가 다 미안해. 미안하다는 말은 쉬웠지만 그 말로는 어떤 상처도 아물 수 없었다. 지안은 더 묻고 싶었다. 왜 나를 버렸는지, 나 없이 행복했는지. 하지만 차마 입 밖으로 내지 못했다. 어떤 대답을 들어도 결국 상처받는 것은 자신일 테니까. 첫 대화는 그렇게 더 큰 벽을 확인한 채 끝이 났다. 문희와의 대화로 또다시 마음이 무너진 지안은 현장으로 향했다. 일이라도 해야 살 것 같았다. 망치질 소리와 사람들의 소음 속에서라도 괴로움을 잊고 싶었다. 그런 지안을 보며 정석의 마음도 편치 않았다. 저녁 무렵 그는 지안을 자신의 사무소로 불렀다. 그리고는 설계 도면 하나를 보여주었다. 효린의 집 도면이었다. 여기 당신이 좋아하는 창 넓은 거실. 여긴 효리가 노래 부르던 다락방 계단. 그는 집 이야기를 하며 자연스럽게 지안의 마음을 어루만졌다. 당신 예전에도 그랬어. 힘들면 더 괜찮은 척, 더 악착같이 뭐든 했지. 학창시절에 추억이 섞인 말에 지안은 순간 울컥했다. 나를 가장 잘 아는 사람, 나의 가장 아픈 구석까지도 기억해주는 사람. 그의 위로는 언제나 그렇게 무심한 듯 다정했다. 며칠간의 냉전 끝에 문희가 먼저 입을 열었다. 더 이상 변명이나 사과가 아니었다. 그녀는 떨리는 손으로 작은 약봉지를 꺼내 보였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하더구나. 지안은 순간 숨을 멈추었다. 드라마에나 나올 법한 진부한 이야기라고 생각하고 싶었다. 하지만 문희의 얼굴에 드리운 짙은 그늘은 거짓을 말하고 있지 않았다. 죽기 전에 우리 딸 얼굴 한 번 보고 잘못했다는 말 꼭 하고 싶어서. 이제 와서 병을 핑계로 용서를 구하려는 걸까? 아니면 정말 그게 그녀가 돌아온 이후의 전부일까? 지안의 머릿속은 더욱 복잡하게 얽혀 들어갔다. 연민과 분노가 가슴속에서 세차게 충돌했다. 용서하기엔 상처가 너무 깊고 외면하기엔 그녀는 엄마라는 굴레를 쓴 채 죽어가고 있었다. 지안은 아무 대답도 할 수 없었다. 혼란스러운 마음에 지안은 또다시 정석을 찾았다. 이번엔 위로가 아닌 조언을 구하고 싶었다. 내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신에 대해 엄마 이야기를 담담하게 털어놓는 지안을 정석은 묵묵히 바라보았다. 그는 섣부른 조언을 하지 않았다. 대신 자신의 이야기를 꺼냈다. 독일에 있을 때 보현이 엄마랑 많이 싸웠어. 많이 싸웠어. 서로의 꿈과 현실 사이에서 서로에게 상처만 줬지. 헤어지고 나서야 알았어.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니었다는 걸. 정석의 고백은 지안에게 생각할 공간을 주었다. 용서하든 하지 않든 그 선택은 오롯이 당신의 몫이라고. 하지만 어떤 선택을 하든 후회는 남을 거라고. 그저 당신 마음이 가장 편한 쪽으로 가라고. 그의 말은 어른의 연애처럼 서로의 영역을 존중하며 깊은 이해를 담고 있었다. 지안은 조금은 마음의 무게를 덜 수 있었다. 지안이 힘들어하는 사이 효리가 먼저 움직였다. 엄마의 아픔을 외면할 수 없었다. 효리는 문희에게 조심스럽게 다가가 말을 걸었다. 저랑 산책하실래요? 두 사람은 어색하게 마을길을 함께 걸었다. 효리는 문희에게 자신의 병 이야기를 털어놓았다. 죽음의 문턱에서 돌아보니 하고 싶은 걸 더는 미루고 싶지 않았다고. 그래서 엄마를 떠나 이곳 청해로 오게 되었다고. 효리의 담담한 고백에 문희는 조용히 눈물을 훔쳤다. 엄마를 많이 닮았구나. 강한 척하는 거. 세대 건너 이어진 아픔과 상처. 그리고 놀랍도록 닮아있는 두 모녀의 모습. 할머니와 손녀의 첫 대화는 어쩌면 지안과의 관계를 푸는 첫 번째 열쇠가 될지도 몰랐다. 효리는 엄마를 이해하기 위해 한 걸음 더 나아가고 있었다. 늦은 밤 잠이 오지 않던 지안은 효리네 집으로 향했다. 아직은 텅 빈 공간이지만 그곳엔 희망이 있었다. 현장에 켜진 작은 불빛을 따라가 보니 정석이 홀로 남아 도면을 살피고 있었다. 그녀를 발견한 정석은 멋쩍게 웃으며 말했다. 잠이 안 와서요. 혹시나 놓친 거 있나 보러 왔어요. 그의 손때 묻은 도면 위에는 지안과 효리가 스치듯 말했던 모든 것들이 빼곡히 적혀 있었다. 햇살이 잘 드는 남향창, 효리가 좋아하는 라일락 나무 심을 자리, 그의 세심함과 진심이 도면 위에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지안은 말없이 그의 옆모습을 바라보았다. 요란한 고백보다, 화려한 선물보다 자신의 삶을 묵묵히 응원하고 지지해주는 이 남자의 존재가 얼어붙었던 마음을 녹이는 따스한 불씨가 되고 있음을 깨달았다. 사랑은 어쩌면 이렇게 함께 집을 지어가는 과정일지도 모른다. 마을 사람들이 모두 모인 작은 잔치가 열렸다. 시끌벅적한 분위기 속에서도 지안과 정석은 서로를 의식하고 있었다. 잔치가 끝나고 두 사람은 나란히 밤길을 걸었다. 어색한 침묵 사이로 귀뚜라미 소리만 가득했다. 달빛이 환하게 쏟아지는 다리 위에서 정석이 걸음을 멈췄다. 지안아. 오랜만에 듣는 다정한 부름에 지안의 심장이 내려앉았다. 다시는 너 혼자 힘들게 두지 않을게. 학창시절 고백도 뭣도 아니었던 그저 친구 사이의 약속. 하지만 수십 년이 흘러 그 약속은 가장 무거운 고백이 되어 돌아왔다. 정석은 천천히 지안에게 다가갔다. 그리고 망설이듯 하지만 분명하게 그녀에게 입을 맞췄다. 풋풋했던 첫사랑의 기억과 애틋한 현재의 감정이 뒤섞인 여름밤의 꿈 같은 입맞춤이었다.
두 사람의 시간이 비로소 다시 흐르기 시작했다. 정석과의 입맞춤 이후 지안은 용기를 내기로 했다. 그것은 온전한 용서가 아니었다. 자신을 위한 선택이었다. 지안은 문희에게 통장 하나를 건넸다. 많지 않은 돈이었지만 그녀가 남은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최소한의 성의였다. 이걸로 치료받으세요. 그리고 다시는 찾아오지 마세요. 냉정하게 들렸지만 그 안에는 지안의 복잡한 진심이 담겨 있었다. 당신을 엄마로 받아들일 순 없지만 한 인간으로서의 마지막은 외면하지 않겠다는 그것이 지안이 엄마를 보내주는 방식이었다. 과거에 얽매여 현재의 행복을 놓치지 않겠다는 다짐이기도 했다. 문희는 눈물을 흘리며 통장을 받았다. 그리고 며칠 뒤 그녀는 처음 왔을 때처럼 조용히 청해를 떠났다. 지안은 멀리서 그녀의 뒷모습을 지켜보았다. 이번엔 울지 않았다. 오랜 시간 자신을 짓누르던 무거운 짐을 내려놓은 기분이었다. 어른들의 관계가 정리되는 동안 아이들의 세상은 핑크빛으로 물들고 있었다. 보현은 효리를 위해 자신만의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했다. 농장 한가운데 수많은 꽃들로 효리 길을 만든 것이다. 밤이 되자 길을 따라 설치한 작은 전구들이 반짝이며 은하수처럼 빛났다. 와, 예쁘다. 감탄하는 효리에게 보현은 수줍게 직접 만든 꽃다발을 내밀었다. 나랑 만나볼래? 돌직구 고백에 효리는 웃음이 터졌다. 자신의 아픔까지도 따뜻하게 보듬어준 사람. 함께 있으면 마음이 편안해지는 사람. 효리는 망설이지 않고 고개를 끄덕였다. 좋아. 보현은 기쁨을 감추지 못하고 효리를 가볍게 끌어안았다. 풋풋하고 싱그러운 청해의 여름을 닮은 사랑이 그렇게 예쁘게 시작되고 있었다. 두 사람은 서로의 첫사랑이 되어가고 있었다. 주말 아침 정석은 지안을 서울로 데려갔다. 목적지는 두 사람의 모교였다. 여긴 여전하네. 낡은 건물과 운동장을 보며 지안이 추억에 잠겼다. 정석은 지안을 학교 뒤편의 낡은 벤치로 이끌었다. 여기 기억나? 너 울고 있을 때 내가 아이스크림 사줬잖아. 지안은 그제야 기억난다는 듯 웃었다. 사소한 추억들이 흩어진 퍼즐 조각처럼 맞춰졌다. 두 사람은 더 이상 과거를 아파하지 않았다. 오히려 함께 공유할 수 있는 추억이 있다는 것에 감사했다. 돌아오는 길 정석은 지안의 손을 꼭 잡았다. 우리 너무 늦지 않았지? 조금 많이 돌아왔지? 지안의 대답에 두 사람은 마주보며 웃었다. 오랜 시간을 돌아 다시 만난 인연. 그들의 진짜 첫사랑은 바로 지금부터 시작이었다. 과거로의 여행은 미래를 약속하는 여정이 되었다. 드디어 효리네 집이 완성되었다. 지안과 효리, 정석과 보현, 네 사람은 함께 저녁 식사를 준비했다. 지안의 손맛과 정석의 꼼꼼함, 보현의 굳은 일과 효리의 밝은 웃음이 어우러졌다. 식탁에 마주 앉은 네 사람의 모습은 마치 오래전부터 함께한 가족 같았다.
우리 집 너무 좋지 않아? 효리의 말에 모두가 고개를 끄덕이며 웃었다. 이 집은 단순히 벽돌과 시멘트로 지어진 공간이 아니었다. 서로의 상처를 보듬고 희망을 이야기하며 함께 만든 행복의 보금자리였다. 지안은 문득 황 반장이 말했던 기적을 떠올렸다. 백도 없고 가진 것 없는 사람들이 서로를 살게 해주는 것. 지금 이 순간이 바로 기적이었다. 지안은 옆에서 고기를 굽는 정석을, 맞은편에서 웃고 있는 효리와 보현을 바라보았다. 가슴 벅찬 행복감에 눈시울이 뜨거워졌다. 이 행복 오래오래 지키고 싶다고 생각했다. 완벽하게 행복한 저녁이었다. 설거지를 마친 지안과 정석은 정원에 나란히 서서 밤하늘을 바라보았다. 서늘한 밤 공기와 풀벌레 소리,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의 온기, 모든 것이 평화로웠다. 고마워요. 오빠 덕분에 나 다시 웃는 법을 배웠어. 지안의 진심 어린 고백에 정석은 그녀의 손을 더 꽉 잡았다. 바로 그때 정석의 휴대폰이 고요를 깨고 울렸다. 화면에 뜬 이름은 한여정, 독일에서 헤어진 보현의 엄마이자 그의 전 아내였다. 정석의 얼굴에 스쳐 지나가는 미세한 동요를 지안은 놓치지 않았다. 그는 잠시 망설이다 지안에게 양해를 구하고 자리를 피했다. 고요해진 줄 알았던 바다에 또 다른 파도가 밀려오고 있었다. 지안은 정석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불안한 예감에 휩싸였다. 행복의 정점에서 마주한 새로운 균열의 예고였다.